제가 귀찮아서 얼굴 안 가리는 적도 있었고 막 그런데 앞으로는 좀 가리고 할 생각입니다. 최근에 마랑님 영상도 봤는데 그 브이로그 막 찍으시는 것 중에 진대를 갑자기 하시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얘기하시는 것도 잊혀지고 싶을 때도 있다, 그런 거 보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잖아요. 만약에 얼굴 알려지고 십억 벌래, 얼굴 모르는 상태로 오억 벌래 하면은 오억 고를 여튼 처음에는 발목부터, 발목 손목부터 막 풀어주고 좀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 따봉! 찍고 찍고. 오늘 해줄 거는 우선 하체 두 개 할 건데, 처음 피스톨 스쿼트, 사이드 스쿼트 두 가지 할 거고 네 세트씩 할 거고, 그 다음 발목 운동까지 해줄 거거든요. 발목은 일단 등척성 위주로 해줄 겁니다. 제가 요즘 좀 생각하고 있는 게 여기에서의 힘은 잘 나와요. 여기서 힘이 잘 안 나와. 버티는 힘이. 가쿠가쿠 선수가 동나이 때 세계 최고 기록을 깼는데 이렇게 달리는 거 슬로우 모션으로 보면은 발목 탄성이 진짜 개 좋아요. 이 상태로 발에다 보통 이렇게 들고 뛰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닿을 때도 한 요 정도? 컨택이 시작되는 지점이 여기면은 발목 탄성을 이용하기가 어려워요. 뒤꿈치 살짝 떼지는 그런 느낌으로 디디거든요. 걔는 이렇게 디뎌요, 이렇게.
그리고 슬로바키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스쿼트 할 때 팁이 하나, 스쿼트 할 때 뒤꿈치를 살짝 뗀다는 느낌으로, 살짝, 정말 살짝. 그래서 앞꿈치에 좀 힘이 실린다는 느낌으로 해줍니다.
이 한발 스쿼트 이런 게 좋은 게 지금 맨몸 운동인데도 강도가 낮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적은 무게로도 훈련 강도를 높일 수가 있어요. 이런 한발 훈련들이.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중량을 지고 한다, 척추에 가해지는 하중을 줄일 수가 있겠죠, 부담을. 스포츠 상황에서는 보통 두 발이 땅에 다 닿아 있는 경우가 거의 없잖아요. 제가 조초 형님, 조초 헬스 그 유튜버분, 미국에서 지금 보디빌딩 하시는 그분 영상도 가끔 보거든요. 뭐 제가 누구를 평가하고 그럴 만한 사람은 아니고 본받을 점이 많다, 마인드가 건강하신 것 같아요. 그중 하나가 뭐였냐면 한국과 미국 헬스 문화의 차이가, 한국은 너무 학문적으로 너무 깊게 파고들고 일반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자세가 뭐 어떻고 그런 정형적인 틀에 너무 갇히는 것 같다, 너무 잰다, 뭐 이런 말이겠죠, 쉽게 얘기해서. 미국은 그런 거 공부도 하면 하는 거지만 필요할 때 하고 일단은 시작한다, 뭐 그런 얘기였던 것 같아요. 그런 뉘앙스였던 것 같아요. 일단은 시작한다, 시작하고 죽어라 해본다, 부딪혀본다, 그런 도전 정신, 자신감. 손흥민 선수 아버님 손웅정 감독님도 같은 얘기 하셨잖아요. 세계의 벽 절대 높지 않아.
이 세계 벽 절대 안 높아.
남자는 뭐?
남자는 뭐?
자신감!
자신감!
깨지고 박어!
깨지고 타고!
맞는 말입니다, 진짜. 조초 형님이 그런, 그걸 같은 맥락으로 강조를 하셨었어요. 끝났고, 앞으로 이런 브이, 브이로그 형식으로 제 훈련 좀 영상으로 남기고, 제가 훈련 구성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 그리고 팁들, 뭐 자료 같은 거 이렇게 모아가지고 번역하거나 뭐 해가지고 올려드릴 예정이고, 댓글로 어떤 컨텐츠 했으면 좋겠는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최대한 반영해서 컨텐츠 여러 개 짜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궁금한 거 소통을 최대한 많이 하겠습니다. 최대한 많이 하고 멤버십도 만들게요. 멤버십. 되게 많은 모습, 더 발전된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발목 운동. 오, 쉣.
아, 어, 쉣. 이게 뭐 하는 거냐면 우리가 뛸 때 이런 자세가 나온단 말이죠. 이런 자세. 이렇게 올라와서 버티는 자세도 필요하고, 땅 지지해주는 발, 발목 당연히 이 상태에서의 버티는 힘 필요하고, 그 순간적으로 필요하고, 이 공을 옮기는 이유는 무게중심을 계속 바꿔주는 거예요. 지금 한 발로 서 있는 것 자체가 되게 부담이 많이 가는 일이고, 근데 이렇게 하고 무게중심 바꾸면 무조건 넘어지거든요. 난이도를 조정해주는 거예요. 이 앞발로 메카닉적으로. 여기서 한쪽 방향 열 번에서 열다섯 번, 반대 똑같이 열 번에서 열다섯 번. 아! 그래서 또 하나 디테일. 무릎 들었을 때 이렇게 벌어지잖아요. 안 됩니다. 들어와야 돼요. 고타 제가 알려드렸던 거 있죠. 이게 어떻게 들어와야 되냐면 팔자를 그리는 거예요. 이게 이런 식으로 새들 날갯짓처럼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과장하면은. 그래서 이게 외회전, 이게 내회전이거든요. 외회전 하면서 안정적이게 이렇게 딛는 거고, 밀 때 끝 지점에서 이렇게 밀어줄 때 내회전 걸리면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비틀면서 비틀면서 딱 나오고. 그래서 무릎 들었을 때 이렇게 내회전, 골반, 골반도 살짝 이렇게 옮겨주고, 살짝 골반 열어주면서 외회전, 내회전, 외회전, 내회전. 자, 제 창고이자 작업실인데 운동해 줄 겁니다. 뭐냐면 칼스라고 씨에이알 고관절 훈련해 주는 거거든요. 그냥 허들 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관절을 원래는 이렇게 든 상태로 내회전 해서 뒤로 가서 조여주고, 그 다음 다시 그래서 제자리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 이거를 허들 넘는다고 생각하고 올려주고 최대한 내회전, 상체 세운 상태로 뒤꿈치가 이 무릎보다 더 올라와야 돼요. 최대한 아! 조여주고 올라와서 버텨주고 어! 이렇게 지쳐있는 상태라 어, 몇 개만 해주겠습니다. 끝!